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루비반지의 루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멜로디언? 그거 호스를 사려고 문방구에 갔는데 우연히 이 인형을 발견했어요. 이게 유튜브 찍는 분들인데 유명하더라고 하더라고요. 해서 제가 이 두 개의 인형을 샀어요. 일단은 이름을 잘 모르고 이게 <clears throat> 샌드박스라고 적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주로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를 조금 영상을 올릴 때란다. <laughs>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이제 곧 올릴 거예요. 그때 뭐지? 그래서 지금 마인크래프트를 어떻게 하는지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뭐라 해야 되지? 유튜브로 마인크래프트 하는 법 그런 거를 제가 즐겨서 보고 있어요. 근데 이분들은 제가 또 처음 보거든요. 저는 말은 해줄 수 없구나. 누구누구님이랑 누구누구님의 유튜브 방송을 봐요. <laughs> 근데 이분들은 진짜 우연히 보게 됐는데 이제 이분들도 마인크래프트 뭐 샌드박스 회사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<laughs> 회사라고 적혀있는데 이분들도 이제 제가 영상을 한번 봐볼까 봐요. 그리고 신기한 게 휴대폰 고리가 달려있어요. 휴대폰 고리. 예쁘죠? <clears throat> 이거는 그니까 그 가방에 다는 그 끈? 끈이라 해야 되나? 솔직히 <laughs> 얘가 더 이쁘다. <laughs> 저는 여자니까 여자. <laughs> 이분도 예뻐요. 제가 예뻐해 줄게요. <laughs> 이렇게 두 개의 인형을 샀는데 이게 잠시만요. 이거. 잠깐만. 이거는 제 손에 비하면 가방용. 그러니까 학교 책가방 같은데 거는 그런 가방용인 것 같고, 얘는 반대로 엄청 작죠. 얘네는 그냥 그 뭐지? 휴대용? 그러니까 약간 휴대폰에 달고 뭐 그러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저희 동생, 이렇게 루비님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루비 반지의 루비님이에요. 이제 그분도 이제 좀 있으면은 제가 동영상을 시작하라고 해서 하라고 했는데 안 한대요. 해서 그 루비 반지의 루비라는 이름은 그냥 저의 동생이라고 치고, 진짜 루비님 제 동생이에요. <laughs> 동생이라고 치고, 여기 있다. 동생아. <laughs> 이 인형을 오늘은 소개해봤어요. 많이 뭐 그러니까 그 막 이상하던가? 그렇진 않네요. 굉장히 귀여워요. 이렇게 저도 그러니까 구독자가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 가게 주인은. 그래서 저도 구독자 많이 많이 모아가지고 솔직히 제가 이벤트 같은 거는 할 수는 없어요. 이거 휴대폰으로 저 혼자 그냥 집에서 찍는 영상이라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. 막 카메라 감독님 이런 거 없어요. <laughs> 아셨죠? 그러니까 그냥 구독자가 제가 지금은 구독자 10명 생기면 그때 한번, 50명 되면 그때 한번, 100명 되면 또 그때 한번, 150명 되면 또 그때 한번, 200명 되면 이렇게. 알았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. 그러면 안녕. 뿅뿅.